안녕하세요. 산림측량학 및 GIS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도 산림측량의 실제에서 각 측량과 관련된 내용들이 이어지게 될 겁니다. 자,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이제 각 측량, 지난 시간에 시작했죠? 지난주에 해서 각이 어떤 건지, 뭐 수평각이라든가 연직각이라든가 이런 이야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침판하고 관련된 얘기 했죠. 진북, 자북, 도북에 대한 얘기, 그 다음에 도평각, 도자각, 자기평각에 대한 이야기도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각 측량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러니까 각 측량 기기의 종류 같은 것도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뭐 컴퍼스라든가 나침판을 이용하는 컴퍼스, theodolite, transit 이 정도까지 아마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각의 종류도 이야기했죠. 그래서 여러분들하고는 아마 수평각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각도를 표시하는 방법, 그러니까 도라고 그러면 안 되겠죠. 각을 표시하는 방법. 그래서 도, 60진법, 그레이드, 100진법, 밀, 그 다음에 라디안, 그 다음에 스테라디안, 뭐 이런 이야기들을 쭉 진행을 했던 거를 가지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뭐 측량 방법도 잠깐 이야기를 했었나요? 단측법, 배각법, 뭐 조각각법, 방향각법, 그 다음에 뭐 연직각 측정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방위각, 방위 이런 관계들 이야기했죠. 여러분들이 이제 방위나 방위각 같은 것들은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꼭 기억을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평각법 이야기 했고요. 그 다음에 각측설하고 관련된 이야기도 했습니다. 이번 주에는 이제 장비를 이용해서 실제 측량하는 내용들 관련된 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뭐 최근에는 그렇게 거의 사용하지 않는데 교과서에는 이제 나오는 내용이고요. 또 이제 컴파스를 실제로는 이제 뒤에서 clinometer를 이용하는데 이제 우리 컴파스 측량에 대한 기본 개요를 알아야 될 것 같기 때문에 개념을, 그래서 컴파스 측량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컴파스 측량이라 그러면 우리가 나침반을 가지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측선의 방위각 또는 방위를 측정하고 줄자 등으로 거리를 실측해서 점의 위치를 결정하는 측량입니다. 과거에는 이 장비가 최고였어요. 그죠? 뭐 theodolite, transit, total station, GPS 이런 장비들이 나오기 직전까지는 이 컴퍼스가 유일한 정밀한 장비였습니다만, 컴퍼스는 자침이 남북을 가리키는 성질을 이용한 기계로 방향 측정의 기준은 자침입니다. 그래서 시가지처럼 국소 인력이 큰 장소에서는 정밀한 결과를 얻는 것이 곤란하고, 하지만 구조도 간단하고요. 작업 및 사용법도 비교적 용이한 까닭에 산림이나 농지 등 높은 정도를 필요하지 않는 경우에는 골조 측량 같은 데는 사용이 됩니다. 산지의 임도 노선 측량이나 산림 경계 및 구획 측량 같은 데도 많이 사용되어 왔어요. 최근에는 이제 점점 바뀌고 있지만, 그래서 컴퍼스 측량은 한 1000분의 1에서 3000분의 1 정도의 정밀도 요구가 되고요. 주로 망원경 부착한 포켓 컴퍼스, 포켓 망원 컴퍼스 같은 것들이 많이 이용이 됩니다. 자, 측량용 컴퍼스에는 우리가 버니어 컴퍼스, 그 다음에 프리즘 컴퍼스, 포켓 망원 컴퍼스, 브룬톤 컴퍼스, 회중 컴퍼스, 걸친 컴퍼스, 뭐 다양한 것들이 있어요. 일반적으로 이제 버니어 컴퍼스는 버니어의 눈금반의 1눈금보다 작은 각도를 육안으로 읽을 수 있게 만들어준 겁니다. transit이나 theodolite처럼요. 프리즘 컴퍼스는 목표를 시준함과 동시에 프리즘의 작용으로 눈금반의 각도를 우리가 볼 수 있게 해주는 거고요. 브룬톤 컴퍼스는 시준하면 부속 거울로 눈금을 읽을 수 있는 제품이 되기도 합니다. 보시면 이런 형태들 이제 컴퍼스 많이 사용돼요. 실습에서 사용되던 컴퍼스가 지금 이제 telescopic 컴퍼스, 이 망원경이 달려 있죠. 그다음에 여러분 아마 군대에서 사용했던 컴퍼스가 이런 겁니다. 아마 보신 분들도 있고 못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네, 이렇게 반사 유리 거울을 이용해서 브룬톤 컴퍼스가 바로 M2 나침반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버니어 컴퍼스죠. 미세한 눈금들을 읽을 수 있게 네, 아래 위에 눈금들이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도 이하의 미세한 각도도 우리가 측정을 할 수가 있죠. 실제로 우리가 산림에서 가장 많이 쓰는 거는 clinometer, 순도 tandem clinometer입니다. 얘 많이 써요. 여러분 이거 갖고서 이제 다양한 것들 합니다. 뒤에서 한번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컴퍼스, 아까 망원경이 달린 컴퍼스 쓴다 그랬죠? 컴퍼스 구조 이제 이야기를 해보면요. 시준 장치가 있죠. 고도각의 각도기를 갖춘 망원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다음에 이제 수평 눈금반이 있습니다. 여기 수평 눈금반입니다. 보통 눈금과 상한 눈금이 있습니다. 보통 눈금 뭐였어요? 360도 표시가 되어 있는 거고요. 상한 눈금은 상한, 말 그대로 상한 게 아니고요. N과 S를 기준으로 방위를 읽을 때 쓰는 거죠. N을 기준으로 좌우로, S를 기준으로 좌우로 90도씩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컴퍼스의 눈금반은 E와 W가 실제의 방향과 반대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어때요? N 다음에 뭡니까? 여기가 E야 되는데 W가 되어 있죠. 여기는 W가 되는데 E가 되어 있고요. NS는 제대로 되어 있습니다. 뭐가 이거 인쇄가 잘못된 걸까요? 아닙니다. 항상 남북을 가리키고 있어서 측점에서의 시준선이 컴퍼스 본체와 함께 움직이기 때문에 자침이 가리키는 눈금으로부터 바로 측선의 방위를 읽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표시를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요.
나침판 바늘이 가리키는 곳을 정확히 표시를 할 때 바늘이 이렇게 갔어요. NW로 그냥 읽으면 됩니다. 근데 실제 나침판에선 동쪽을, 북동쪽을 가리키고 있는 거죠. 뭐 그런 문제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 편의를 위해서 해놨는데요. 제품마다 이게 바뀌어 N하고 A, E하고 W가 바뀌어 있는 게 있고 안 바뀌어 있는 게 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세밀하게 볼까요? 야, 보통 눈금 아까 얘기한 것처럼 네, 0을 기준으로 해서 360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상한 눈금은 N과 S를 기준으로 해서 네, 각 쪽으로 90도씩 눈금이 그려져 있습니다. 버니어고요. 브룬톤 컴퍼스죠. 그 다음에 얘는 망원 이제 포켓 망원 컴퍼스인데요. 가장 많이 쓰는, 이제 실습할 때 가장 많이 쓰던 제품입니다. 자, 우리가 실제로 시준은 이쪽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읽으면 어떻게 돼요? N, E. 북동쪽을 가리키고 있죠. 근데 우리는 눈금을 여기를 읽지 않습니까? 그죠? 어떻게 됩니까? 눈금 여기를 읽어야 되는데 시준을 그쪽으로 해버리니까 문제가 되죠. 그래서 네, 이렇게 그냥 읽으면 되죠. N, E 각도를 읽어버리면 끝납니다. 그죠? 네, 간단하게 읽을 수 있게 나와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N과 E와 W가 반전되어 있는 제품들이 이런 방위를 읽을 수 있게 표시를 한 제품들이고요. E와 W가 반전이 안 되어 있는 제품들은 방위를 읽을 필요 없이 그냥 방위각만 읽을 때 쓰도록 만들어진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침이 있어요. 요 자침이죠. 요 자침 얘기를 합니다. 자침은 강철판의 양단을 뾰족하게 해서 강하게 자화시킨 것으로 석영이나 루비 등으로 된 축수를 가지고 경강을 갈아서 된 지주의 위에 자유로이 회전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됩니다. 그래서 경강, 아주 단단한 금속을 갈아서 뾰족하게 바늘 위에다가 핀을 올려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남북의 끝부분을 이제 구분하기 위해서 N쪽을 착색해 놓은 것도 있어요. 북쪽 색깔이 조금 다르게 표시한 것도 있고요. 북반구에서는 북극으로 향하는 쪽이 밑으로 기울어집니다. 그래서 지금도 여기도 보시면 네, 이쪽으로 기울어진 게 보이는데요. 자침경사, 이걸 자침경사라고 하는데 이걸 막기 위해서 S극 쪽에 감아놨습니다. 가는 침금이 감겨져 있어서 수평으로 유지되도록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평소에 자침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고정나사로 잠그어두는 게 중요하다. 왜? 이게 아래 위로 자꾸 계속 흔들리면 마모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막아주는 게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세하게 한번 볼까요?
자, 북반구와 남반구에서 사용하는 나침판은 같다 다르다. 앞에서도 한번 했었던 것 같은데 나침판 달라요. 뭐가 다르냐? 여기 아까 침금 감겨져 있죠. 수평을 맞추기 위해서. 남반구로 가면 네, 이쪽에 갈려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나침판에 보면 북쪽에 빨간 점을 표시해 놨죠. 이렇게 이제 표시를 해 놓습니다. 근데 이제 뭐 순도 클리노미터 같은 tandem clinometer 같은 경우는 그런 것들은 안 돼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액체상에 떠 있습니다. 수평을 항상. 그래서 수평을 유지할 수 있도록 우리가 정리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집에 나침판 있으시면 한번 봐보세요. 고가의 나침판만 이런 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컴퍼스의 이제 구조에서 연직 눈금반입니다. 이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요 연직, 이걸 이제 세울 거예요. 이렇게 바짝 세우면 됩니다. 자침의 0을 중심으로 해서 좌우로 40에서 50도까지 표시가 되어 있어요. 여기 저희 제품은 이제 50도까지 표시가 되어 있네요. 눈금이 새겨져 있고요. 최소 눈금이 1도라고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1도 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준장치입니다. 두 개의 기포관을 보면서 구상접합부를 고정시켜서 컴퍼스를 수평으로 만듭니다. 되게 복잡해 보이죠? 네, 두 개의 가로 세로로, 그러니까 좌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이 지금 나사를 풀어서요. 네, 이렇게 수평으로 그냥 이렇게 개량 맞춥니다. 그래서 꽉 조여서 고정하는 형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라 그래야 되죠? 여러분들 아마 그 여러분들 차나 아니면 여러분들 가족들의 차에 그 스마트폰 고정하는, 네, 그 스마트폰 거치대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많아요. 뒤에서 나사를 조여갖고 구형 관절을 고정을 해갖고 이렇게 딱 위치를 맞춰 놓죠. 얘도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수평 고정 나사가 이렇게 지금 다른 장비들 뭐 오토레벨이나 트랜싯이나 데오도라이트처럼 설치되어 있지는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컴퍼스의 검사와 조정인데요. 우리가 몇 가지 이제 컴퍼스를 사용하기 전에 주의를 해야 될 게 이게 나침반이다 보니까 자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침은 충분한 자력을 가지고 있으면 예민해야 됩니다. 얘가 자침이 자력이 떨어지면요, 북쪽을 정확히 가리키지 않는 상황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철편이나 쇳조각이나 뭐 이런 것들을 자침을 이렇게 근처에 갖다 대면은 이 바늘이 좌우로 움직입니다. 오, 잘 움직이면 이상 없는 거고요. 철편을 치운 후에도 얘가 계속 좌우로 흔들흔들 흔들흔들 하면서 이렇게 이제 북쪽에 멈췄을 때까지 네, 움직이면 네, 아, 오케이, 자력은 충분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지주나 축수.
여기 요 부분이 이제 문제가 없는 것으로 우리가 이제 판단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기포관축은 기계의 연직축과 직교해야 됩니다. 컴퍼스를 설치해서 기포관의 기포가 중앙에 오도록 정준한 후 기계를 연직축 주변에 180도 회전해서 기포의 위치를 조사하는데 이때 기포가 중앙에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수평이 돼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자침의 중심과 눈금반의 중심이 일치해야 됩니다. 이 자침의 중심과 눈금반의 중심이 정확히 일치를 해야 됩니다. 얘가 이게 딱 맞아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벗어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올바른 자침은 북과 남, 그 다음에 중심 지주, 그 다음에 남이 이렇게 일직선상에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을 때는 뭔가 다른 원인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이럴 때는 그 제품을 사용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수리를 하거나 아니면 정상적인 제품으로 작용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저희가 이거 보통 산림측량이잖아요. 저희는 산림측량. 장비를 들고 산에 나갔는데 거기서 장비가 작동을 안 한다. 아니면 장비가 잘못된 걸 확인했다. 다시 돌아와야 되는 문제가 발생하죠. 그래서 나가기 전에 미리 확인을 한 번씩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시준면은 기포관축의 직각이어야 됩니다. 기계를 수평으로 설치하고 적당한 거리 지점에서 기계를 아래쪽으로 살짝 굽혔을 때, 이래서 시준장치를 시준할 때 망원경의 십자선 또는 종선 또는 시준사와 아래로 굽힌 것이 일치하면 굉장히 좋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시준선과 눈금반의 NS를 연결한 직선이 일치해야 됩니다. 요 선이 NS선이 이렇게 일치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N과 S 쪽으로 실을 하나를 팽팽하게 당겨서 위에 얹어봤을 때 일치 NS선이 짝 맞느냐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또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자침과 지주 이외의 자성물질을 포함하지 않습니다. 이 자침과 요 가운데 있는 지주 외에는 자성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네, 오차가 발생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외의 제품들은 자성을 띠지 않은 제품들로 만들어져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어때야 됩니까? 네, 안경테 뭐 이런 것들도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고민해서 활용하셔야 돼요. 솔직히 굉장히 정밀하게 따진다 그러면 여러분들 안경테, 저는 뿔테 안경인데 괜찮지 않나요? 뿔테 안경도 네, 안경 다리와 이 굴절부를 하는데 보면 나사가 들어가 있고 금속이 들어가 있죠. 네, 이 부분에 영향을 미칠 정도로 굉장히 미세한 제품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주시해야 되고요. 전자기력도 안 되죠. 여러분들 스마트폰 같은 것도 안 됩니다. 그런 것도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다음에 이제 자침 편차라는 게 있어요. 실제로 자침 좌우선, 자북이죠. 그다음에 진좌우선, 진북 방향과는 일반적으로 일치하지 않습니다. 왜?
<coughs> 왜 일치하지 않을까요? 네, 아까 앞에서 얘기했잖아요. 진북은 자, 경선이 모이는 점입니다. 그래서 정말 북쪽이고요. 자침좌우선은 자북인데 캐나다 앞쪽 바다에 있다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차이가 있으니까 결국엔 각도가 다르겠죠. 자, 값은 이제 그래서 모든 위치에서 다 달라요. 또 동일 장소에서도 1년에 따라서 다 다릅니다. 또 자기 폭풍에 따라서 다르고요. 여러분들 태양의 흑점이 폭발한다고 그러죠. 이 태양의 흑점이 폭발하는 정도에 따라서도 네, 이 반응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역년 변화라고 그러죠. 수백 년을 주기로 하고 변하는 현상인데요. 17세기에는 동편각이 최대치였으며 19세기에 들어서는 서편각으로 변해서 지금은 서편 1에서 10초 정도 차이를 보입니다. 그러니까 동에서 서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현상입니다. 이거 세차 현상이라고 그래요. 다음에 이제 연차가 있습니다. 1년을 주기로 하는 변화인데 0에서 10도 정도 차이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1차는 1일을 주기로 변하는 현상인데 약 5에서 10초, 10분 정도 변화를 합니다. 네, 제가 단위를 읽을 때 도분을 자꾸 틀리게 읽는 경우들이 있는데, 네, 분 맞습니다. 2시경이 최대고 평균치는 11시경이 됩니다. 자기 폭풍이란 갑작스러운 변화로 1에서 2도의 변화를 일으키는 불규칙 변화입니다. 그래서 이게 솔직히 컴퍼스로 측량하는 게 정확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취업하셔서 산림 측량, 임도 측량이나 이런 거 하실 때 컴퍼스를 이용한 측량을 할까 안 할까 잘 모르겠는데요. 만약에 했다. 근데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마 도면을 받아서 이렇게 봤는데, 그 수치지형도 위에 도면을 그려놨는데 이상하게 안 맞는다. 자침 편차 고려 안 하고요. 네. 자기 폭풍 안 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현상들을 고민 안 하고 그냥 했기 때문에 생기는 겁니다. 산에 가면은 철광석이 많죠. 철광석도 많아요, 우리나라도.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바닥에 이 땅속에 묻힌 철광석 때문에도 각도가 틀어지게 됩니다. 그런 것들을 검증을 하지 않고 그냥 하게 되면은 네, 해결할 방법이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차이 나는 것들 몇 가지 볼게요. 이제 아까 얘기했던 북쪽이 다 다르다 그랬잖아요. 도북, 진북, 자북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진북과 도북의 오차를 우리가 도편각, 도북과 자북의를 도자각, 그 다음에 자북과 진북, 자기평각, 뭐 자침평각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북과 진북 사이에 이제 평각인데 우리나라는 보통 한 4에서 9도 정도의 서편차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밑에 보시면 지역에 따라서 이 지형도에는 다 표시가 돼 있었어요. 각 지형 도현마다 표시가 됩니다. 차이가. 이게 다 다르죠, 지역마다. 실제 그 지형에 전 세계에서 변하는, 네, 이 변하는 값입니다. Declination 값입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측량 나갈 좌표를 입력하면 그날 그 시간에 declination을 보여주는 사이트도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정밀한 집, 그 나침반 같은 경우는 이 declination을 조절할 수 있는 편차를 조정을 해서 맞출 수 있는 제품들도 있긴 합니다만, 네, 요즘 뭐 그렇게 많이 보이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국소인력, 아까 앞에서도 얘기를 했었죠. 자침 옆에 금속류가 있거나 전류가 흐르고 있거나 혹은 땅속에 금속류가 묻혀 있거나 철분을 포함한 지층이 있는 곳에서는 국소적으로 자침의 방향이 변화하게 됩니다. 고압선 주변, 그 다음에 뭐 철 구조물, 그 다음에 콘크리트 건물에서도 안에 철근이 들어가 있죠. 건물 옆에 붙거나 자동차라든가 아까 얘기했듯이 주머니에 스마트폰 넣고 계시다라든가 열쇠, 동전, 뭐 안경테 다 걸립니다. 이게 다 국소인력이에요. 이런 것들을 가급적으로 우리가 이제 확인해서 제거를 해야겠죠. 내가 이제 소지할 수 있는 것들은 가급적은 소지하지 않는 게 좋겠고요. 그 다음에 국소인력 유무를 측정하기 위해서 내가 소지한 상태에서 국소인력을 측정하면요, 측정이 안 되겠죠. 전시후시 해봐야 아무 의미 없습니다. 내 몸에서 국소인력을 제거한 이후에 주변에서 발생하는 국소인력의 유무는 전시 및 후시값의 검토에 의해서 어느 정도 확인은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방위인데요. 뭐 방위 앞에서 얘기했죠. 방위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측선이 좌우선과 교체선 수평각 N을 기준으로 해서 우회로 측정한 각도를 우리가 이제 방위각이라고 그러고요. 상한 눈금 얘기하면 되죠. N, S, E, W. 얘 왜 바뀌어 있어요? 나침반 그냥 표시하느라고 바꿔놨습니다. 원래는 E가 이쪽이죠. 네, 우리가 그냥 그대로 읽으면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네. 자, 그래서 이제 각 측량을 이제 컴퍼스를 이용해서 해볼 건데요. 컴퍼스를 이용한 이제 기본 측정은 측선의 방위 또는 방위각을 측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이제 방위각 측정 용도로 많이 써요. 방위각을 측정하려고 하진 않습니다. 왜? 뭐 현장에서 아까 얘기했듯이 E와 W가 반전된 제품 같은 경우는 그다음에 그러니까 상한 눈금으로 표시되어 있는 나침반이 거의 없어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망원 컴퍼스 같은 경우 포켓 망원 컴퍼스도 상한 눈금이 아니라 일반 눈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NW만 바뀌어 있어요. 근데 각을 읽기 편하게 이제 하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것 뿐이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방위각을 가장 많이 읽습니다. 가장 이제 많이 사용되는 방법이 방사법이죠. 세상에서 가장 편한 방법 중에 하나죠. 여러분들 평판에서도 이제 방사법 나왔는데요. 실제로 실습을 해보셨다 그러면 네, 세상에서 가장 편한 방법입니다. 가운데 기계를 설치하고요. 그죠? 네, A, B, C, D, E를 읽으면 끝납니다. 뭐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읽어도 되고 시계 방향으로 읽어도 상관없습니다만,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측량을 합니다. 근데 이게 이제 문제는 오차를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얘는 전시후시가 안 나오죠.
시준할 때 장애물이 적고 거리를 직접 측정할 수 있는 경우에 이렇게 방사법이 상당히 정확하게 이제 많이 사용이 됩니다. 편안하게. 네, 아까 얘기했던 단점은 오차 확인이 불가능합니다. 그나마 할 수 있는 거요? <laughs> 내각의 합 계산하시면 됩니다. 이거 이제 뒤에 traverse 가면 나올 텐데요. 네, 삼각형 내각의 합 얼마? 네, 사각형 내각의 합. 삼각형 내각의 합은 180도, 사각형 내각의 합은 네, 360도. 이제 그걸 이용을 하면 되죠. 오각형은 얼마예요? 네, 540도인가요? 네, 540도. 이거 내각을 다 계산을 해갖고요. 내각의 합이 540도 딱 나오면 측량 제대로 한 겁니다. 근데 540도가 안 나오면 문제가 생긴 거죠. 네, 그럼 이제 조정을 해야 되는 상황들이 발생을 합니다. 자, 다음에 이제 교차법입니다. 교차법은 이제 방사법보다는 정확해요. 두 지점에다 장비를 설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측선에서 방위와 거리를 정확히 측정해서 기선으로 하고요. 요 기선이 하나 만들어지고 두 번째 기선을 만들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하면 됩니다. 그래서 두 점이 교차되는 각을 이용을 하죠. 4번 같은 경우 1번에서 1근각하고 6번에서 1근각이 교차되는 점 위치가 됩니다. 그래서 평판 측량의 교차법, 뭐 교선법하고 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에 이제 전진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전진법에 이제 복전진법하고 단전진법이 있는데 복전진법을 해볼게요. 각 측점에 모든 측점마다 기계를 설치하면서 전시후시를 읽습니다. 그러는 가장 편안한 방법이에요. 가장 힘든 방법이기도 합니다만 전시후시를 읽다 보면 오차가 발생합니다. 전시후시는 항상 180도 차이가 나야 되는데요. 네, 그 180도 차이가 안 나는 상황이 발생하는데 그 지점이 바로 국소 인력이 발생한 지점이 될 것 같습니다. 아래 표시에서는 전시와 후시를 검토한 결과 측점 A에서 국소 인력이 있어서 측점 A에서 국소 인력이 있어서 119도 30초를 118도 30분으로 보정을 한 형태가 된 겁니다. 그럼 이 보정을 해서 수정방위각이죠. 그래서 방위각을 통해서 내각을 다 더하면요. 360도, 아니, 오각형이니까 540도가 나와야 되는 거였죠. 이렇게 계산이 돼서 아, 이상 없네 라고 해서 계산이 될 것 같습니다. 단전진법입니다. 이번엔 단전진법은 측점 하나 건너서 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 그러면 A에서 E 보고 B 보고요. C로 기계를 옮겨서 B 보고 D 보고요. E로 기계를 옮겨서 D 보고 A를 봅니다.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요.
네, 이렇게 하는 게 되는데 정밀도는 상당히 떨어진다. 단전진법에서는 각 측선의 방향을 측정함으로 측선과 측선의 교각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 국소인력이 있는 곳에서도 동일점에서의 방위나 방위각의 오차는 동일하기 때문에 교각은 항상 바른 값을 나타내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경비나 시간이 절약이 돼서 능률적인데요. 오차를 발견할 수 없습니다. 왜? 전시후시가 없으니까 오차를 발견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가능하면 복전진법을 사용하는 것이 오차를 보정하는 데선 유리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각도기에 의한 이제 제도인데요. 컴퍼스 측량 이제 제도인데요. 이렇게 측량해 온 값을 이제 도면에 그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각도기를 이용하는 이제 제도가 될 것 같아요. 뭐 어려울 거 있습니까? 분도기, 각도기에 올려놓고 정확하게 각을 기입하면 된다라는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직각좌표에 의한 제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정규 자, 우리 자가만 갖고서도 할 수 있어요. 쉽게 하는데, 자, 우리가 좌표를 구해서 각각의 값에 입력하는 거죠. 경거, 위거를 이용해서 우리가 좌표값을 입력을 이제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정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각도기로도 우리가 이제 뭐 일치하는 거를 확인도 해볼 수도 있고요. 하는데, 요 이제 경위거 계산하는 방법은 뒤에서 다시 한번 traverse 측량에서 설명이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 뒤에서 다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이런 게 있다. 각도기에 의한 방법하고 직각좌표에 의한 제도 방법이 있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컴퍼스 측량의 오차는요, 기계 오차, 그 다음에 관측 오차, 뭐 자기 폭풍, 국소 인력에 의한 오차, 거리 측량의 오차, 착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오차를 줄이기 위해서는 결국은 장비를 일단 좋은 걸 써야 되고, 바르게 정밀한 걸 써야 되고요. 시준, 눈금 읽기, 거리 측정 등을 정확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눈금을 읽을 경우에 2회 읽기라고 해서 한 방향을 2회씩 읽고서 진행하고요. 전시후시를 꼭 봐서 우리가 그 국소인력 같은 오차들은 제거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밀도입니다. 정밀도는 아까 뭐 앞에서도 잠깐 얘기를 했었지 않습니까? 근데 실제로는 우리가 눈금을 판독할 수 없는 경우가 있어요. 최소 눈금이 1도인데요. 실제로는 이제 2분의 1에서 4분의 1도까지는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7초 정도의 오차는, 아니, 7분 정도의 오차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는 7분 정도 오차는 우리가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허용 측각 오차 기준, 반복해서 측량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산지는 6루트 n분, 평탄지는 3루트 n분 정도. 그래서 n은 뭐냐면 측점수를 계산을 해서 넣습니다. 일반적으로 컴퍼스의 폐합 허용 오차는 평탄지는 800분의 1, 완경사지는 500분의 1, 산악지는 300분의 1. 산악지로 가니까 험난해지니까 점점 이제 정도가 낮아지죠. 이렇게 해서 측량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두 편으로 나눠서 동영상은 보내드릴 거고요. 네, 뭐 파일은 그냥 하나로 처리가 될 겁니다.